요거 딴 이자, 딴 이자. 지금은 안 쓰는 자. 20세기 초까지도 이거 썼던 자. 지금도 사서삼경에 보면 이거 많이 들어있습니다. 딴 이자. 그러니까 예컨대 논어에 <clears throat> 뭐 하면 읽을 때 제발 이렇게 읽었는데, 제발 이렇게 읽었는데 지금은 자활 그냥 읽고 이자 이시가 납니다. 없다고 보고. 지금은 자활 이렇게 읽는데 재활 자하 플러스 떼이니까 이게 재가 되는 거예요. 재. 재. 재활. 그래서 지금도 옛날에 서당글 읽은 사람들은 재활 하면 재활. 그런데 지금 배운 사람은 재활 안 하면 다 자활카지. 왜 그런가? 이거 없어져 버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옛날 사서삼경 그대로 만들어 놓은 책들은 이게 다 있습니다. 지금 현대적으로 만들어 놓은 건 없어져 버렸고, 이건 우리 그 국어에서 없어져 버렸으니까. 그래, 12아들이 분 나누었다. 지파로 나누었다. 그게 12지파죠. 지파로 나누었다. 나누어서 유태국, 유태는 유대입니다. 유대. 유대의 한자 음력. 유대. 이거하고 다릅니다. 이거하고 다릅니다. 이거는 유다고, 유다. 이 유다고, 이 유대. 사람 이름은 유다. 이게 대가 중국 발음은 다입니다. 다. 화공다, 화공대학, 다. 그냥 유태, 이 태가 유대의 한자 음력입니다. 유대국. 지금 이스라엘 유대국. 유대국에 전했다. 전할전자. 전할전자 이것도 크게 한 몇 가지 뜻을 가지고 있는데 대표적인 것이 전하다 하는 거고, 하나가 경서주해 이라고 한 뜻을 가지고, 경서주해 이라고 한 뜻을 가지고 있고, 대표적으로. 그리고 이거하고 비슷한 글자가 스승부자. 스승부자가 이거 글자하고 비슷합니다. 그죠? 그래서 잘못하면 스승부자하고 혼동하기 쉽습니다. 전하다. 종대. 종족의 계대를 전하다 이 말이죠. 유대민족의 계대를 전하다. 여기 종하는 건 종족입니다. 종족. 종족의 계대.
그러니까 아각, 야곱, 이스라엘의 12아들이 지파로 나누어져 가지고 유대 나라의 종대, 종족의 계대를 전해 내려오고 있다. 그 말입니다. 계대를 하는 건, 계자가 없지만 계대를 하는 것은 대를 이어간다 그 말이니까 번역할 때는 계대를 괜찮습니다. 계가 없어도. 종자는 저는 말씀드렸죠. 마루종자 하는 거는 집에 마루 그런 말이 아니고 마루라고 하는 건 최고다 하는 최고. 최고, 제일 높은 거. 마루대 하면 집에 제일 높은 거, 마루대. 그죠? 지붕에 마루대, 제일 높은 거. 종가, 그 집안에 제일 높은 집. 제일 높은 집. 그래, 저는 말씀드렸죠. 어느 문중이라도 종손은 학렬이 낮습니다. 왜 그런가 하니까 장자, 장자, 장자 내려오다 보니까 종손은 학렬이 낮아요. 학렬이 멀수록 종손은 거리가 멉니다. 학렬이 높을수록. 그러면 이제 종회를 하면은 송씨들 문중 사무실이 대전 유성에 있는데, 그게 이제 <clears throat> 송씨들 할매 중에서 옛날에 우리 성 가진 할매가 송씨 집안에 시집을 가가지고 망가져가는 양반 집안을 일으켜가지고 그래가지고 송씨를 번창하게 만들어준 공이 있어요. 그 할매가 만들어 놓은 재산을 가지고 대전 유성에다가 4층짜리 건물을 지어가지고 그걸 종무사무소로 쓰는데 밑에 층은 세놓고 상가로 세놓고 한 층은 종무사무실 쓰고 꼭대기 층은 종손 그 주택을 쓰고, 지금은 그런지 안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러면 종회가 모이잖아요. 각 이제 종회가 모이면은 종손은 그때 나이가 40대예요. 40대. 40대인데 한양공대를 나와가지고 회사에 잘 근무하고 있는 사람을 갖다가 문중에서 데리고 온 거예요. 종손이 종가를 지켜야 되지 안 된다 하면 그 당시 돈으로 이 종문에서 한 달에 400만 원. 그 당시에 400만 원 굉장히 큰 돈입니다. 한 달에 400만 원씩 이제 활동비를 주는 거예요. 그러면 종회가 모이잖아요. 종회가 모이면은 종손 나이가 40대인데 제일 상석에 앉아요. 양쪽에 쭉 앉는 거는 노인들, 70대, 80대 노인들.
그런데 학렬도 이 노인들이 할배빨 뛴 사람도 있고 증조 할배빨 뛴 사람도 있고 아재빨 뛴 사람도 있고 이래요. 그런데 종손한테는 자리도 양보해야 되고 언어도 종손할 때는 하대하면 안 됩니다. 암만 어리도 종손한테는 하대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종갓집 며느리들이 참 고생 많습니다. 그죠? 그러나 여왕 노릇하는 그 재미로, 예? 아무도 범접 못합니다. 종갓집 며느리한테 아무도 범접 못합니다. 그 종부의 말이 바로 법입니다. 안방 살림은 종부 총책임자입니다. 남편도 안방 살림은 간섭 안 합니다. 그런데 왜 이제 종손 그 부인네들 종부가 애먹느냐 하면은 굉장히 행사가 많습니다. 굉장히 행사가 많아요. 그리고 종갓집이라고 하는 데는요, 대개 집이 큽니다. 집이 좋고 돈이고 그건 문제가 아니고 종갓집은 집이 좋습니다. 옛날 집이. 그러니까 길손들이 길 가다가 때가 되면은 배고프잖아요. 제일 큰 집 찾아오면 제일 큰 집. 그러면은요, 그때 종부들은 물론 자기 직접 안 합니다. 밑에 하인들 많이 있어요. 길손도요, 찾아오면은 대접을 정중하게 합니다. 상 탁 차려가지고. 허술하게 하면 안 돼요. 허술하게 하는 거는 용납이 안 돼요. 정중하게 대접합니다. 그래, 우리 고향에도 지금은 그 사람들 다 이제 우리 친구들 죽고 없고 한데, 거기에 이제 종손집이 하고 지손집하고 우리 초등학교 동학년이 동학년. 그 종손집이 학년이 좀 낮고 지손집 학년이 좀 높은데, 동학년인데 종손집에 가면요, 언제라도 종손집에 가면요, 맑은 술 정종하고 안주하고 딱 준비되어 있어요. 지손집에 가면 아무것도 없어요. 가면 어디 가서 막걸리 한 주자 사가지고 김치하고 그래 내놓는 거예요. 그런데 종갓집에 가면 안 그래요. 정종 딱 해가지고 한 상 딱 차려 내놔요. 그리고 길손도요, 길손뿐 아니라 다른 아는 사람이라도요, 물어서 밥을 안 먹었으면 안 먹어놓고 먹었다 하면 그거는 속이는 거예요. 왜? 그 주인을 갖다 능멸하는 거예요.
주인이 손님 접대할 권리를 침해하는 거예요. 그래, 안 먹었으면 안 먹었다 해야 돼요. 요새는 인사차례로 안 먹어도 그만, 먹어도 안 먹었다 하고, 안 먹어도 먹었다 하고, 거꾸로 된 게 많은데, 미안해서 안 먹어도, 아이고, 뭐, 간단히 여기 하고 왔습니다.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그건 안 돼요. 그건 주인의 권리를 침해하는 거예요. 안 먹어서 안 먹었다 해야 돼요. 그러니까, 좀 명문 집안에는요, 하루에 수십 명이 손님 칩니다. 예? 이거 종대락 하는 거, 이거 종족의 계대락 하는 거는 유대민족의 종족의 계대를 전해졌다. 이스라엘의 12지파, 12지파가 누구로부터? 야곱으로부터. 야곱의 12아들이, 야곱의 12아들 중에 물론 아들 하나는 제사장 집안이 돼가지고 분깃을 따로 못 받았죠. 그죠? 그 대신에 요셉의 아들은 요셉의 12지파에 안 들어가고 요셉의 아들 둘이가 12지파에 들어가죠. 그죠? 요셉의 아들 둘이가. 그래 아무튼 12아들이 유대 나라의 계대를 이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쉬겠습니다.
예,